안녕하세요. 소설하다의 마흔세 번째 시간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으로서 자유의지를 가졌다고 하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막 노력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의 의지로 뭔가 이룩하고 성취하고 바꾸고 그런 걸 되게 강조하잖아요, 요즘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의지나 능력으로 바꿀 수 없는 게 뭐지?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그중 하나가 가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가족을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나를 낳은 사람, 부모님의 존재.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왜냐면 나의 존재 조건이기도 하니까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약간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데요. 자, 오늘 얘기해볼 책은 김준녕 소설가님의 텔 미 모어 마마 라는 장편 소설입니다. 먼저 벌써 마마라는 얘기가 나왔죠. 마마. 엄마에 대한 이야기긴 합니다. 엄마에 대한 얘기. 네, 표지를 보면은 좀 뭔가 느껴지시는 게 있네요. 저는 이 표지를 보고 어떤 걸 느꼈냐면요. 약간 박찬욱 감독님 영화가 생각났어요. 그죠? 여기 있는 어떤 벽지나 이 분위기. 근데 제가 생각하는 박찬욱 감독님의 영화는 폭력적인데 아름다운 영화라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분명히 폭력을 다루고 있고 되게 끔찍한데 또 그 끔찍함 속에서 뭔가 이제 어 진짜 질척거리고 막 이렇게 막 거친 끔찍한 폭력이라기보다는 미학적으로 뭔가 아름다운 어떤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박찬욱 감독님 영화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소설도 약간 비슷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이 소설도 좀 폭력이 등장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? 네, 맞습니다. 어떤 폭력이냐? 누구와 누구 사이의 폭력이냐? 바로 엄마와 딸 간의 폭력을 다루고 있습니다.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엄마와 딸 간의 싸움인 거죠. 자, 이거는 스포가 아니겠습니다. 왜냐면 첫 문장부터 나오니까 스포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. 이 소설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면은 딸이 내가 엄마를 총으로 쏴서 죽였다 라는 걸로 소설이 시작이 돼요. 이건 절대 스포가 아니죠. <laughs> 소설이 시작이니까. 그리고 소설은 왜 이 딸이 엄마를 죽이게 되었는가, 어쩌다 그런 마음을 먹게 됐고 또 어떻게 해서 그런 계획을 짰는가를 중심으로 이어집니다. 그래서 각 챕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쭉쭉쭉쭉쭉 보시면은 네, 피살 며칠 전. 피살이라는 게 바로 엄마를 죽였다는 거겠죠. 여기 보면은 피살 며칠부터 피살 며칠 전, 그리고 중간에 또 시간을 점프해서 피살 뭐 삼십이 일 후, 이런 식으로 엄마의 죽음, 딸이 엄마를 죽이는 사건에 대해서 그 앞뒤의 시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뭐랄까 호기심 혹은 미스테리 플롯을 다루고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. 근데 좀 신선한 점이 하나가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플롯은 사실은 우리한테 좀 아무래도 익숙한 게 있거든요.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전 잘 모르지만 <laughs> 오이디푸스, 뭐 콤플렉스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딸이 엄마한테 이렇게 증오를 품고 죽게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다루는 건 또 흔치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로 이 엄마는 딸한테 엄청난 끔찍한 일을 저지르거든요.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한테 하는 걸 많이 봤지만 엄마가 딸한테 하는 끔찍한 일은 뭘까? 이것도 좀 궁금해지죠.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시간을 좀 왔다 갔다 한다고 했는데 시간에 대한 어떤 플롯의 배열 말고 이 김준녕 작가님의 문장, 이 소설 속에서 드러난 문장에 대해서 느낀 걸 말씀드리면은 소위 말하는 돌려 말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매력이 있습니다. 이 여기서 말하는 게 그 주인공 딸이 자기 일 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화자로 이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런데 그 사이에서 이 주인공의 감정, 내가 얼마나 화나고 또 내가 얼마나 슬프고 무기력하고 하는 것들을 돌려 말하거나 아니면 애써 애둘러 말하거나 어느 정도 절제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모든 걸 다 폭발시키는 매 순간순간 마치 폭발시키듯 감정을 전달합니다. 그래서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은 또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설정들, 분명히 평범치 않은 설정을 가지고 있거든요. 이 가족이 어떤 가족인지, 이 엄마가 어떤 엄마인지, 이 설정 자체가 굉장히 극적입니다. 혹은 사실 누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아, 저게 뭐가 말도 안 돼. 너무 무리수를 뒀네라고 할 만할 정도의 되게 극적인 설정이에요. 근데 그 극적인 설정을 그래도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계속 따라가고 읽어갈 수 있는 것은 이 작가님이 머뭇거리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소설을 읽으면서 많이 생각을 하는데 독자는 귀신처럼 알아맞히는 것 같아요. 이 작가가 머뭇거리고 눈치 보고 있는지, 아니면은 그냥 무술의 뿔처럼 전진하는지. 근데 작가가 머뭇거리고 눈치 보고 있다면은 독자도 귀신처럼 그거 알아차려서 막 괜히 이, 이 시비를 걸고 건덕지를 뭔가 이렇게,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김준녕 작가님의 소설의 문장을 보면은 아까 말했죠. 애둘러 말하지도 않고 정말 직진하고 있다. 난 이런 감정이야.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난 이러고 싶어. 그래서 엄마를 죽이고 싶어. 끔찍하도록 죽이고 싶어라는 것을 딱 돌직구로 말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런 사건의 진행 역시 바로바로바로 이 불도저처럼 나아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아 이거 너무 무리수야 라고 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 잘 없다고 느껴질까요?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인상적이었고, 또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방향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도 재밌었어요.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얘기라면은 여기서 이렇게 끝날 텐데, 그러니까 엄마를 죽이고서 끝날 것 같죠. 보통은 <laughs> 엄마를 죽이고 딱 어떤 비밀을 알아차리고 그냥 끝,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이 소설은 우리 독자들이 생각하는 목적지보다 한 단계 더 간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영화를 보다 보면 어? 이제 끝날 때가 됐는데 왜 안 끝나고 질주하고 있지라는 느낌이 드는 영화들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소설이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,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사실은 다 보고 나면은 이 독자들도 이 소설 속 이야기와 함께 돌진을 한 것처럼 약간 진이 빠지는 느낌이 있을 만큼의 그런 소설입니다. 그래서 이런 소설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 생각에 약간 이 휴가 같은 데 가서 진득하게, 그러니까 여러 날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진득하게 앉아서 한 하루 이틀에 호로록 몰아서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은. 근데 그러면 엄청나게 이 독서 경험을 깊게 했다가 헉 해갖고 약간 진이 빠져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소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엄마와 딸 간의 폭력, 그 끔찍한 싸움을 읽고 싶은 분들은 김준녕 소설가님의 텔 미 모어 마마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